그래요, 고생했다 얘들아. 장산아, 네 새끼들 낳았어. 나봐, 좀 찍게. 장산이 나봐. 장산아, 괜찮아. 어, 보아야, 애썼어. 잘났다. <laughs> 오, 이 자식 봐라. 오, 경계하는 거야? 너, 씨, 나까지 경계하면 어떡해. 보아야, 오이, 잘했어. 잘했어. 어휴, 튼튼하게 잘났네. 몸에 추운데, 추운 날씨. 아유, 벌벌 떠네. 그래요, 잘 챙겨요. 둘째, 두 번 출산하니까 애가 잘났네, 이제. 처음엔 애 먹었는데, 그지? 두 마리 낳았으니까 첫째는 공생이고 둘째는 공락이다. 공생, 공락이다. 축하한다. 에이, 귀여운 놈들. 확실히 두 마리라 더 귀엽네. 더 씩씩할 것 같다. 첫째, 첫째 때는 좀 <coughs> 비실비실비실 했는데 확실히 방목해가지고 보아를 몇 달 방목했더니 얘들도 아주 씩씩하네. 예. 아이고, 대 잘 먹는다 진짜로. 야.